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오랜만에 하울 영상 찍어요! 제가 호주에 있었을 때는 쇼핑을 많이 하지 않았어요. 왜냐? 캐리어 가득 가지고 왔는데 쇼핑하면 짐만 더 늘어날 뿐이잖아요. 둘 데도 없고 매번 이사할 때마다 가지고 다녀야 되는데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참아왔던 저의 쇼핑 욕구 어디서 터졌냐? 일본 여행에서 터졌습니다. 제가 그리고 워홀 가기 전에 플리마켓으로 옷 소장품 팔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집에 오니까 뭐가 없어. 텅텅 비었어. 그래서 다시 한번 채워보자 그래서 사봤습니다. 뭐혜인마? 어떤 것들 샀냐면 여기 자잘한 쇼핑들이 많은데 띠용 귀여운 거. 이거가 코지코지라는 캐릭터라는데 사실 이 캐릭터는 몰라요. 근데 귀여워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렇게 늘어나는 카드 지갑이거든요. 여기다가 카드 넣을 수 있고 여기 지퍼가 있어서 여기다가 뭐 메모리 카드 뭐 이런 거 간단한 거 작은 거 이런 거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가방에다가 달아가지고 다니면은 일단 인형이 귀엽고 그리고 카드 같은 거 버스에서 딱 이렇게 찍으면 약간 간지? 막 아무튼 요즘에 그리고 키링 달고 다니는 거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좀 귀여운 거 가방에다가 달고 다니면 괜찮지 않을까. 다른 걸로 넘어갈게요. 짠! 요거. 이게 뭐냐면요. 이거 눈 마사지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처음에 안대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안대가 아니고 안에 그냥 이것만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알맹이가 이렇게 막 뭐가 들어있거든요. 돌은 아니고 뭔가 조그만 알맹이가 들어있는데 이게 뭐 안 되면은 고무줄이라든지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바로는 이걸 전자레인지 돌린 다음에 이렇게 눈 위에다 올려놓고 눈 마사지 하는 거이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게 여기에 다 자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짱구 캐릭터가 귀엽긴 합니다. 그래서 잘 쓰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뭐 일단 이거는 귀여워요. 귀엽고 거의 한 2만 원 정도였던 것 같고요. 여기에 핀이 두 개가 있거든요. 이게 돈키호테도 팔아요. 이거는 이제 캐로피, 이거는 호빵맨의 캐릭터죠. 캐로피를 사게 된 이유는 파스랑 이것저것 사오라고 했는데 5만 원만 조금만 넘으면은 tax free를 받을 수 있는데 이게 모자르는 거예요. 몇천 원이 단 한 4천 원 정도가. 그래서 이게 그 주변에 있길래 급히 제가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tax free를 받았고 거의 이거 공짜로 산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귀엽고 이거를 뭐 하고 다니진 않겠죠. 하지만 세수할 때 이렇게 앞머리를 고정시키는 용으로 쓰면 좋지 않을까? 어째? 이렇게 하고 찍을까? 핀 두 개. 귀엽죠? 네, 다 여기서 이제 귀엽다고 한 500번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왜냐면 귀여운 거밖에 안 샀어요. 짜잔! 이거는 지브리 캐릭터잖아요. 근데 이건 옷핀으로 달 수가 있어요. 이걸 과연 달 것인가? 그러진 않겠죠. 하지만 그냥 존재 자체가 귀엽고 색깔도 귀엽고 조그만데 이 통통해가지고 와 귀여워. 근데 이거 만약에 어디다가 달잖아요. 그러면 떨어져요. 근데 이게 또 가격이 비쌌어요. 그래서 이걸 만약 잊어버려. 그러면 나 너무 슬플 것 같아. 그래서 달지 못할 것 같고 이거 이렇게 소장만 하겠지. 네, <laughs> 이렇게 조그만 거고.
이거는 예전부터 제가 써왔던 거거든요. 이게 두 개가 있는데요. 근데 이게 더 쓰기가 편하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나와요. 근데 딱풀이 확실히 쓰기 좋죠. 왜냐면 물풀은 조금 울잖아요. 물 때문에. 그래서 딱풀이 쓰기 쉽지만 이건 그냥 귀여워서 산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해리포터 스튜디오에 갔거든요. 거기에서 기념품 샵에서 딱 하나만 사봤습니다. 이게 해리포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이렇게 무서운 말을 하는 책이 나와요. 이게 디테일이 좋아요. 왜냐면 여기가 자수로 되어 있고 이런 거는 진짜 가죽은 아니겠죠? 하지만 이렇게 가죽으로 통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털로 되어 있는데 입체감이 있어요. 여기가 볼록하게 입체감이 있어요. 그래서 꽤나 퀄이 좋고요. 이렇게 열어봤을 때 이 종이의 질감이 굉장히 두껍고 흰색도 아니에요. 왜냐면 책이랑 잘 어우러지도록. 가격은 35,000원이면 살 수 있었거든요. 근데 기념품을 딱 하나 사고 싶은데 이거는 쓸모가 있는 기념품이잖아요. 제가 이 노트를 쓰면은 값어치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노트 같은 거 잘 쓰거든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약간 짜잘한 것들인데 키링입니다. 키링. 이건 진짜 치실이거든요. 이렇게 열면은 진짜 치실이에요. 근데 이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거라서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가방 같은 게 달면은 귀여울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스누피 캐릭터의 스누피는 아니지만 집게거든요. 아크릴로 되어 있는. 쓸모 있지 않을까? 집게는? 그리고 이건 또 가격이 비쌌어요. 이게 880엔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한 8,000원 정도 하는 건데 한 3,000원 정도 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 이건 뒤에 딸랑이가 달려있어서 딸랑딸랑 하거든요. 이것만 후회를 하고 있어요. 너무 비싸게 주고 산 것 같아요. 다른 거를 조금 더 보자면 제가 스티커를 많이 샀습니다. 일본 스티커가 퀄 좋은 게 많아요. 뭔가 저는 이제 다이어리 꾸미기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스티커 소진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것들을 사봤어요. birthday 스티커는 애들 엽서 써주거나 할 때 쓸모 많잖아요. 일본 스티커가 뭐가 다르냐면요, 그냥 종류가 다양성이 많은 것 같아요. 국내에서도 문구 산업이 커지긴 했지만 너무 쿼카, 곰 비슷비슷한 그림체가 많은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에서는 좀 더 다양하지 않나? 이거는 그림 뒤에다가 실제로 이렇게 털실로 이렇게 달아놨어요. 근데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냥 종이거든요. 근데 이제 다이어리에다 붙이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같이 사봤고, 이 털실이 없었으면 굳이 안 샀을 것 같은데 털이 달려서 귀엽고, 그리고 이런 것들은 조금 볼륨이 있는 것들이거든요. 투명하고 조금 다 섞어서 샀어요. 이게 많아 보이지 않아도 이 스티커만 해도 한 3, 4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제가 친구들한테 엽서를 굉장히 많이 써주고 쓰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를 하나씩 뜯어서 쓰면 돼요. 근데 저는 실제로 이런 거를 뜯어서 정말 정말 잘 씁니다. 저는 모토가 이런 걸 아끼지 말자요. 저한테서는 그 마음의 부자예요. 이걸 아끼지 않고 쓰는 게. 그래서 이런 거 있으면 많이 많이 써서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뭐가 많이 들어있는데 거의 다 이 귀여운 것들이에요. 조그만 것들. 이거는 이제 포장 박스거든요. 귀엽게 생겼죠? 이 안에다가 선물해서 보내주면은 진짜 센스 있고 누가 봐도 와 신경 썼구나 하는 그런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흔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잘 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냐면 최근에 그 동생 찬미가 플리마켓에서 했거든요. 그래서 놀러 갔어요. 놀러 가서 찬미 거를 조금 팔아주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뭘까요? 이 안에 보면은 따다단 이렇게 열리거든요. 하나씩 다 뺄 수가 있어요. 클립이 들어있는 통이고 그 옆에 거는 이 연필 깎기가 있고 이거는 줄자야, 줄자. 진짜 귀엽다. 줄자가 이렇게 들어있고 자랑 뭔가 이렇게 돋보기, 그 옆에 이거 뭘까? 볼펜. 위에다 열면은 메모지가 있네. 그래서 이게 이런 식으로 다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문구 세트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다 넣으면은 어떻게 넣는 거더라? 그 찬미네 갔더니 이 뽑기를 하게 해줬거든요. 뽑기에서 뽑아가지고 제가 얻어 걸린 이 상품이에요. 이것도 그냥 이렇게 열쇠고리로 하면 될 것 같은데 복숭아 박스 이렇게 있다. 그래서 이 지금까지 산 거는 좀 짜잘한 것들이었는데 그냥 저는 문구용품만 구매를 하려고 했거든요. 어쨌든 문구용품은 짜잘해가지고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으니까. 근데 포터에서 가방을 사게 됩니다. 두둥. 보통 이 헬멧백이라고 하는데 이거가 굉장히 크거든요. 헬멧이 들어가서 헬멧백이라고 하는데 되게 조그맣죠. 이게 미니 사이즈래요. 스몰 사이즈인데 너무 사이즈가 귀여운 거예요. 이게 가격이 지금 현지에서 사면 엔화가 저렴해가지고 제가 백화점에 사서 tax free까지 받아서 30이 되지 않았거든요. 29만 원 정도인데 국내에서 이제 직구 사이트를 보니까 비싸게는 60만 원대까지 올라가 있고 저렴하게 사도 한 48, 9 이렇게 되더라고요. tax 이런 것까지 하면은 무조건 한 50은 넘을 것 같은데 괜히 국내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싸서 이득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laughs> 구매를 했다. 이게 크로스 끈도 있어요. 뭔가 패딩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크로스를 해서 들어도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사이즈가 굉장히 조그마거든요. 많이 들어가진 않는데 이 그냥 조그만 사이즈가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포터는 들면 들수록 좀 바래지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기본템이면서도 빈티지한 느낌으로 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옛날부터 사고 싶었던 가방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이 꼼데가르송 꼼데걸 라인의 이 에나멜 가방이거든요. 이거를 제가 좋아하는 유지혜 작가님이 들고 다니는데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핑크색이랑 검정색, 흰색 세 가지가 있는데 다른 것들은 구할 수가 있는데 흰색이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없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좀 풀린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딱 파는 거예요. 그리고 어쨌든 국내에서 <laughs> 파는 것보다 한 10만 원 정도 저렴했기 때문에 왠지 안 사면 안 될 것 같고 예전부터 갖고 싶었던 거기 때문에 샀다. 그리고 이런 박스가 있는데요. 박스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뭐냐면 후기 리뷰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후기를 남겼는데 거기에 뽑힌 거예요. 그래서 선물이 왔습니다. 가방이 온다고는 들었는데 어떤 색깔일지는 모르겠습니다. 랜덤이었거든요. 이런 메쉬 소재의 파우치에 담겨져 있네. 파우치가 있으면은 계속 쓰면 되잖아요. 여행 갈 때 쓰면 되고. 근데 이거는 메쉬 소재여서 뭔가 여름에도 쓰면 좋을 것 같아. 가방 색깔 이게 보니까 그린색이네. 백팩. 이게 약간 요즘에 이런 산악 가방 같은 게 엄청 유행을 했잖아요? 이 예전에 봤으면 그냥 못난 등산 가방일 텐데 요즘 이게 좀 힙한 디자인이 되었어요. 근데 이런 거 패딩에 입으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블랙이 아니어서 좋다. 노트북 넣어 다니면 좋겠는데? 안에 한번 봅시다. 네, 노트북은 넣어지는 사이즈인데 노트북 공간은 없네요. 가방 여기 부분이 이렇게 그린인데 조금 색깔이 톤 다운돼가지고 이런 회색 티셔츠에도 약간 조합이 괜찮네? 이 포켓을 한번 살펴보면 여기 옆에 물병 놓을 수 있는 데 있고요. 여기는 그냥 팩트 같은 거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의 포켓이다. 안에는 여행용 파우치만한 크기이다. 이 리뷰 이벤트로 받은 거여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가방, 가방, 가방인데 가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 되게 좋다. 종이 포장 좋다. 가위를 안 써도 되네. 그냥 이렇게 되는걸? 이거 받은 지 꽤 됐거든요. 2주 지났는데 지금 오픈하는 겁니다. 여행 갈 때 들고 다니면 괜찮을 것 같은 그런 가방이었어요. 가방은요, 보니까 와, 이거 되게 귀찮은 가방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똑딱이가 있네요. 다행히 똑딱이가 없었으면은 이렇게 이 버클로 열고 닫는 거 굉장히 귀찮잖아요. 욕하려고 그랬는데 버클 발견. 수납이 공간은 큰데 잘못 넣으면은 굉장히 축축 처지겠는데 핏 잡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다행히 여기 아날로그 스타일은 아니네요. 아날로그면 이거 이렇게 점매야 될 텐데 고정시킬 수 있는 버클이 있습니다. 크기는 요만합니다. 여행용으로 괜찮겠지만 여행용으로 가져가기에는 가방이 좀 희마리가 없다. 그거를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하지만 이게 약간 패션 <laughs> 가방이어가지고 조금 예쁘게 매는 가방이다. 이런 가방 너무 이렇게 크게 매는 것보다는 적당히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하울 영상을 찍어봤는데 말을 많이 해서 그런지 배가 고파졌어요. 뭐 먹어야겠어요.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쳐보도록 할게요. 안녕!